류현진이 6월에도 몬스터 모드를 이어갔다. 애리조나 다이아몬드백스를 상대로 7이닝 무실점 완벽투를 선보이며 시즌 9승을 달성했다. 사이 영상 후보로 언급되는 류현진이 완벽한 투구 내용을 보여주며 또 승리했다. 류현진은 5일 미국 애리조나주 피닉스 체이스 필드에서 열린 2019 미국 프로야구 메이저리그 애리조나와의 원정 경기에 선발 등판해 7이닝을 3피안타 2탈 3진 무사사구 무실점으로 막았다. 팀이 9대0으로 승리하면서 시즌 9승을 달성했다. 류현진의 경이적인 투구에 MLB.com 공식 SNS도 감탄을 금하지 못했다. MLB.com의 공식 트위터는 이러한 류현진의 쾌속 질주를 보면서 공식 트위터를 통해 류현진은 현재 야구계에서 가장 뜨거운 투수라고 언급했다. 게시물에는 최근 44와 3분의 2이닝 동안 2자책점만 허용했다는 내용의 사진을 첨부하며 류현진의 현재 활약을 부연했다. 야구 통계 사이트 베이스볼 레퍼런스에 따르면 이는 현대 야구가 시작된 시점으로 평가받는 1920년 이후 다저스가 개막 후 첫 62경기에서 기록한 가장 좋은 성적이다. 종전까지 1위는 1968년에 돈 드라이스데일이 기록한 1.37이었다. 돈 드라이스데일은 1962년 사이 영상을 받은 다저스의 레전드 투수로 명예전당에 헌액돼 있다. 그 뒤를 와이어트와 클레이튼 커쇼, 샌디 코팩스, 마이크 모건 등이 따르고 있다. 모두 다저스를 대표하는 투수이거나 전설의 반열에 이름을 올린 투수다. 류현진의 메이저리그 통산 평균 자책점도 이날 활약 덕분에 2점대로 낮아졌다. 이날 경기까지 포함한 류현진의 메이저리그 통산 평균 자책점은 2.96이다. 류현진이 메이저리그에 데뷔한 2013년부터 이날까지 600이닝 이상을 던진 투수 113명 중 류현진의 평균 자책점은 5위에 해당한다. 류현진보다 앞에 있는 선수들은 클레이튼 커쇼, 제이컵 디그롬, 맥스 슈어저, 잭 그레인키로 모두 메이저리그를 대표하는 투수들이다.
류현진은 이날 승리로 메이저리그 한국인 최다 연승 기록도 세웠다. 류현진은 4월 27일 피츠버그 파이리츠전부터 이날까지 7연승에 성공했다. 박찬호가 1999년 달성한 7연승과 타이 기록이다. 류현진이 다음 등판에서 승리를 거두면 시즌 10승과 한국인 메이저리그 최초 8연승 기록을 동시에 달성하게 된다. 애리조나는 류현진에 맞서 9명의 선발 타자 중 8명을 우타자로 꾸미는 등 라인업을 짰으나 류현진의 벽을 넘어설 수 없었다. 다저스 수비진의 실책이 잇따라 나왔지만 류현진은 평정심을 유지했다. 1회 말 류현진은 키텔 마르테와 에두아르도 에스코바를 연달아 땅볼로 아웃 처리했다. 다음 타자 애덤 존스와 데이비드 페랄타를 땅볼로 유도했으나 1루수의 실책으로 2사 1, 3루 위기에 몰렸다. 하지만 후속 타자 크리스티안 워커를 땅볼로 돌려세워 무실점으로 이닝을 마쳤다. 7회에도 코리 시거의 실책이 나오면서 1사 1, 3루 위기에 몰렸지만 류현진은 병살타를 이끌어냈다. 류현진은 이날 2회와 4회, 5회, 6회를 3자범퇴로 끝내며 말 그대로 몬스터 같은 모습을 보여주었다. 이날 승리로 류현진의 평균 자책점은 종전 1.48에서 1.35로 떨어졌다. 평균 자책점 리그 1위를 굳건하게 지켰고 다승 부문에서도 9승으로 1위를 달렸다. 무사 4구 경기를 펼치면서 9이닝당 볼넷수와 볼넷 대비 삼진 비율도 리그 1위를 지켰다. 류현진은 지난 5월 메이저리그 데뷔 이후 최상의 피칭을 선보였다. 5월 한 달 동안 6경기에 선발 등판에 5승 무패, 평균 자책점 0.59라는 뛰어난 성적을 올렸다. 월간 투구 이닝과 평균 자책점도 모두 1위를 기록했다. 덕분에 류현진은 박찬호에 이어 한국 투수로는 두 번째로 이달의 투수에 선정되기도 했다.
나는 너에게 좋은 하루 보내길 바래. 동영상에 마음에 드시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팀의 9대0 승리를 이끈 호투. 승리 투수가 되며 시즌 9승째를 챙긴 류현진은 평균 자책점을 종전 1.48에서 1.35까지 끌어내렸다. 평균 자책점은 메이저리그 전체 1위 자리를 지켰고 다승은 공동 1위에서 공동 1위로 올라섰다. 다승과 평균 자책점 모두 양대 리그 통틀어 1위에 올라있는 엄청난 기세다. 지난달 8일 애틀랜타 브레이브스전 완봉승을 시작으로 6경기에서 거듭 승리를 따내고 있는 상황. 지난 1일 뉴욕 메츠전에 이어 두 경기 연속 무실점 행진이다. 타석에서도 4회 초 2사 2루에서 깨끗한 중전 안타를 터뜨렸다. 1루 주자 포수 러셀 마틴이 홈에서 아웃돼 타점으로 이어지지는 않았지만 방망이 실력도 만만하지 않다는 것을 증명해냈다. 2타수 1안타를 기록한 류현진의 시즌 타율은 0.09에서 0.130로 올랐다. 7연승을 질주한 다저스는 43승 19패로 내셔널리그 서부지구 선두 자리를 굳건히 했다. 2연패 빠진 애리조나는 30승 32패로 같은 지구 4위에 머물렀다. 이날 류현진은 체인지업을 주무기로 애리조나 타선을 요리했다. 아웃 카운트 21개 중 13개를 체인지업으로 만들어냈다. 탈삼진이 2개에 불과했지만 땅볼 아웃 카운트가 15개에 이른 것도 위력적인 체인지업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다. 애리조나 타선은 좌투수 류현진을 맞이해 우타자 8명을 선발 라인업에 포진시켰지만 오히려 이는 류현진에게 좋은 먹잇감이 됐다. 에이스답게 경기 초반부터 동료들의 실책으로 맞은 위기 상황을 스스로 극복해냈다. 이날 다저스 내야진은 총 3개의 실책을 범해 류현진을 실점 위기로 몰았지만 류현진은 무실점투로 동료들의 실수를 감싸 안았다. 2회 초 코디 벨린저의 2타점 3루타로 2점의 리드를 안고 마운드에 오른 1회 말 다저스 내야진은 실책 2개를 거듭하며 류현진의 어깨를 무겁게 했다.
류현진은 케텔 마르테를 1루수 땅볼, 에두아르도 에스코바르를 3루수 땅볼로 처리하며 가볍게 투아웃을 잡아냈다. 그러나 애덤 존스의 3루수 땅볼 때 1루수 데이비드 프리즈가 맥스 먼시의 송구를 잡아내지 못해 주자를 1루에 내보냈다. 이어 데이비드 페랄타의 타구도 유격수 코리 시거가 제대로 처리하지 못했다. 실책 2개로 2사 1, 3루 위기에 몰렸지만 류현진은 크리스티안 워커를 투수 땅볼로 손쉽게 처리하며 진화에 성공했다. 1회에만 투구수 25개를 기록한 것이 아쉬울 뿐이었다. 1회 말의 아쉬움은 2회 말에 다소 털어냈다. 일데마로 바르가스를 우익수 뜬공, 닉 아메드와 카슨 켈리를 유격수 땅볼로 3자범퇴 처리하면서 7구밖에 던지지 않아 투구수를 아낀 것. 이는 긴 이닝 마운드를 지킨 원동력이 됐다. 3회 말에도 위기가 있었다. 이번에는 수비의 도움을 받았다. 선두 타자로 맞이한 상대 선발 투수 테일러 클라크의 빗맞은 타구가 류현진 앞으로 느리게 굴렀다. 류현진이 재빨리 공을 잡아 1루에 송구했으나 공이 뒤로 빠졌고 클라크가 그 틈을 타 2루까지 뛰었다. 하지만 클라크는 우익수 벨린저의 빨랫줄 송구에 2루에서 아웃됐다. 애리조나가 비디오 판독을 요청했으나 판정은 번복되지 않았다. 이어 류현진은 마르테에게 좌익수 방면 1루타를 맞았지만 에스코바르를 헛스윙 삼진, 존스를 유격수 땅볼로 요리해 실점을 막았다. 4회부터 6회까지는 류현진의 투구를 감상하는 시간이었다. 류현진 3이닝을 연속 3자범퇴로 막아내며 승리 투수 조건을 갖췄다. 7회 말에는 다시 실책이 류현진을 힘들게 했다. 1사 후 워커에게 9구 승부 끝에 좌전 안타를 내준 류현진은 바르가스에게 유격수 앞 병살타성 땅볼을 유도했다. 그러나 시거가 2루에 악송구해 1사 1, 3루 위기를 초래했다.
류현진은 흔들리지 않았다. 다시 한번 아메드에게 유격수 땅볼을 뺏어내 시거에게 실수를 만회할 기회를 제공했다. 시거도 침착하게 6회, 4회, 3병살을 완성, 이닝을 끝냈다. 류현진은 주먹을 불끈 쥐며 더그아웃으로 발걸음을 옮겼다. 류현진이 7이닝을 완벽하게 책임지자 다저스 벤치는 8회 초 류현진의 5개 대타를 투입했다. 류현진이 이날 자신의 임무를 마무리하는 순간 이후 류현진은 편안하게 팀의 9대0 승리로 자신의 9승이 확정되는 과정을 지켜봤다.